Bottom it out, bottom it out, Novogratz is bullish. Bottom it out, let us go to moon.
안녕하세요. 8월 6일 비트코인 시황 분석하겠습니다. 일단 새벽에 찍고 있는데 방향성이 좀 나온 것 같아서 일단 시황을 찍고 있고, 아까 전에 매매 복귀부터 하자면 제가 여기 39,293인가? 그 부분에 숏을 들어가서 손절가는 이걸 고점을 뒀고 여기 38,940에서 절반을 익절을 하고 나머지는 여기서 걸어놔서 터치를 해놓고 올라갔어요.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약 익절을 했고, 여기를 올라가면, 여기를 뚫으면 사실 올라갈 거다라고 생각을 해서 여기를 롱 역지정을 걸어놨어야 되는 게 맞는데, 제가 원칙이 오늘 여기를 하면은 매우 마무리 할 거라 해서 안 했고, 근데 숏을 또 잡긴 했어요. 또 잡긴 했는데 네, 여기 부근 왔기 때문에 여기서 들어갔어요. 들어갔는데 굉장히 짧게 익절을 할 겁니다. 그래서 여기서 익절을 할 생각이고, 지금 추세가 굉장히 강하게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 올라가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이거 결국 뚫고 이거 조금 내렸다가 다시 크게 거래량 만들면서 세게 올라가지 않을까. 그렇게 되면 결국 14만 달러 가는 시나리오가 확률이 더 많이 높아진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봤을 때 아직 지표가 많이 올라갈 힘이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또 올라갈 수 있겠다. 아직은 올라갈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고, 여기서 숏을 잡았지만 일단 여기서 익절을 할 거예요. 근데 또 올라오면은 또 손절 칠 거예요. 그리고 지금 숏은 좀 위험하다고 생각이 들어서 되게 저배로 들어갔고, 여기 오면은 여기서부터는 이제 롱으로 다시 저는 들어가려고 합니다. 이거는 내일 아침에 일어나서 할 것 같고, 오늘은 그냥 여기 익절 걸어놓고 여기에 손절 걸어놓고 자려고 하고, 어찌됐든 분석을 했을 때 내려오더라도 다시 한번 올라가지 않을까. 거래량이 지금은 안 터지고 있어요. 안 터지고 있는데 여기를 이 루비선을 뚫을 때 굉장히 강하게 뚫고 여기까지 그냥 한 방에 올라갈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네, 그런 생각이 듭니다. 그렇게 되면은 얘는 ABC 여기 나오고 여기서 ABC가 아니라 1, 2, 3, 4, 5로 갈 수 있을 것 같아요. 갈 수 있을 것 같아요. 네, 갈 수 있을 것 같고 그렇게 되면은 크게 봤을 때 1, 2, 3, 4, 5 이렇게 해서 갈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자꾸 듭니다. 그렇게 보이고 아무튼 에이다 아까 보니까 좀 오르고 있던데 메이저 오를 거라고 보고 메이저 네, 계속 오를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네, 그렇고 단기 방향은 조금 내려올 수 있어도 내려올 수는 있어도 여기서 결국엔 올라가지 않을까. 제가 아까 전에 설명드렸을 때 여기서 맞고 이렇게 내려오면 정말 안 좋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여기서 맞더라도 지지를 받고 올라가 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. 네, 그런 생각이 들고 결국에는 저는 좀 결국에는 올라갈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아까 전에 매수를 받았다면 좀 가져가는 것도 괜찮다. 좀 가져가 볼 만하다. 아직은 가져가 볼 만하다. 네, 그렇게 생각이 들고 오늘 비트코인 시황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